청도, 청도 저, 어, 트, 트랙터. 청도 그 가, 어, 가, 가리, 가리니까 막 나오네. 어, 청도. 남자 열 명, 여자 다섯 명. 저 정재기 고문님 부경은 노란색입니다. 노란색. 예. 그 나무 동네 가지고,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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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협조를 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요 두 줄씩 서보세요. 자, 서경, 청도, 그 다음에, 어, 대경. 와, 저쪽에 노란색은 뭐 덩치가 보니까 뭐 유도 대표팀 같은데. 하하하. 알았어. 자, 자, 나도 하나 줘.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서경 동문 이쪽으로 나오시면 안 됩니다. 네, 곧 들어가세요. 자, 이광희 가수 이쪽으로 오세요. 자, 이광희 가수. 이광희 가수 어디
어머니 잠깐 기다려주세요.
저, 저, 우리 저 매전중학교에서 중점적으로 추- 추진하는 저 이운용 함이 이천이십이 년 해군 이지스함 후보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이벤트 하는 걸 찍어가지고 해군 본부에 보낼 겁니다. 그래서 어, 저 따로 신나게 하면 됩니다. 그 하나씩 다 받았죠? 예, 일단 목에 걸고. 자, 하세요. 내 사랑 청도.
볼륨 좀 올려주세요. 내 사랑 청도 남산골 흐르는 물길 따라 청도 복숭아 복사꽃 떨어질 무렵 시줄기 옆이니 아름답고 솔바람 향기 담은 부산을 지나 만바람 유등축제 함께하는.
주어가리 전도연전 조탕 한 그릇 뚝딱하고 남성형 호삼 구경 가세. 물고 익어가고 같이 아름다운
자,
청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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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스포츠 타월을 풀어가지고요. 자, 머리 위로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이운용함 설명. 자, 머리 위로 잘한다. 청고, 청고도 자, 펼쳐주고.
홍천 물길 따라 정숭아 복사꽃 떨어질 무렵 밤꽃이 줄지어 피니 아름다운 고장 매저 솔바람 향기 담은 고기제를 짓나 고기잡이 하던 동창천에 함께하던 친구 좋아가버린 전도역전 추어탕 한 그릇 웃다가 별말 없이 우리 구경 가세. 붉은 홍시 익어가고 같이 밥지는 아름다운 내 사랑 매저 아름다운 내 고향 매저.
예, 이광희 가수 파이팅입니다. 자, 북영동문회는 이 현수막 어디 갔습니까? 북영동문회 현수막. 자, 자, 여기 우리 계신 분들 자기가 소속된 동문회 응원 한번 보내주시죠. 시작. 오! 자, 됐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경기 룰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판입니다. 그리고 이십 초까지 합니다. 이십 초 딱 지나가 일 센티미터라도 우세한 팀이 승입니다. 예. 이 없죠? 예. 이 없죠? 자, 요거 저 준비 땅은 우리 저 원용정 회장님이 해주시겠습니다. 자세 잡고 준비 땅. 예. 자, 마이크 여기 있습니다. 예. 준비 땅 이십 초.
자, 자 준비합니다. 부경 현수막 어디 갔습니까? 부경 응원 현수막. 부경팀은 없어요. 자, 준비 시작!
그만! 부경승! 자, 음악, 음악, 음악 꺼주시고, 음악 꺼주시고. 예. 뭐 상대 팀도. 아. 예. 우리 박국현 향후 회장님 어디 가셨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자, 자세 잡고, 자, 시작하겠습니다. 이십 초입니다. 이십 초. 자, 이십 초. 자, 졸라주세요. 자, 졸라주세요. 예. 대경동문회. 그렇게 죽기 살기로 안 해도 이길 것 같으니까. 죽기 살기로 너무 그래 하지 말자고. 이게 대경동문회 인원이 칠십 퍼센트가 제적인데. 자, 준비됐습니까? 자, 이 준비 땅은 우리 저 일회 정남수 선배님 오시가 준비 땅 한번 해주세요. 자세 잡고 준비 땅 시작.
자, 준비됐습니까? 예. 자, 자, 하나, 둘, 셋, 시작!
그만! 대경동문회 성. 예. 거의 뭐 포크레인 가지고 끌는 것 같네. 아유. 서경동문회 저 꼴찌는 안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제가 저 몸이 자꾸 이쪽으로 가네요. 아, 공정해야 되는데 몸이 이쪽으로 가나. 자, 준비됐습니까? 자, 가만있어, 가만있어. 이렇게 소물게 서면 힘을 못 써요. 좀, 좀, 이, 아니, 이게 좀 널널하게 이렇게 해. 힘을 쓰지. 왜 그 소물게 서가지고. 예. 자, 자세 잡아! 준비, 땅!
그만! 요거는 서경농문의 성. 성, 성, 성. 자, 성. 예. 서경농문의 성. 예. 자, 인정하세요. 인정하세요. 예. 자, 아, 인정하세요. 예. 자, 그 다음에 바로 결승전 하겠는데, 우리 저 예영미 가수 어디 갔어요? 나오세요.
예. 하! 당신을 한 번만 한 번만이라도 만나고 싶어요. 세월이 그렇게 흘러가서도 만나지 잊지 못해요. 철없던 나의 나의 가슴에 당신은 깊은 정을 남겨놓은 채 그렇게 냉정하게 떠나가셔도 당신을 미워하지 않았어요. 너무너무나 사랑했던 사람을 어떻게 잊을 수 있나요? 당신을 우연히 우연히 만나면 말하고 싶어요. 세월이 그렇게 흘러가서도 난 아직 잊지 못해요. 철없던 나의 나의 가슴에 당신은 깊은 정을 남겨놓은 채 그렇게 냉정하게 떠나가셔도 당신을 미워하지 않았어요. 너무너무 난 사랑했던 사람을 어떻게 잊을 수 있나요? 감독님 마이크 소리 조금만 더 키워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는 서른도 보고 싶다 내 사랑 같이 하겠습니다. 하나, 둘, 하! 뛰고! 다 뛰고! 가로등 빛이 꺼져가는 매전의 밤 갈 길을 잃은 이 마음 추억에 젖은 채 이 거리를 걸어봐도 눈물이 앞을 가리네. 돌이킬 수 없는 그 세월 돌아올 수 없는 그 여자 우연히 어디서라도 꼭 한번 보고 싶은 그때 그 여자. 아, 마음만 깊어가는데 외로워 너무 외로워. 사랑아 내 사랑아 보고 싶다 내 사랑아. 가로등 빛이 꺼져가는 매전의 밤 갈 곳이 이 마음 추억에 젖은 채 이 거리를 걸어봐도 눈물이 앞을 가리네. 돌이킬 수 없는 그 돌아올 수 없는 그 남자 우연히 어디서라도 한번 보고 싶은 그때 그 남자. 밤은 깊어가는데 외로워 너무 외로워. 사랑 내 사랑아 보고 싶다 내 사랑아 보고 싶다 내 사랑아. 고맙습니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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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자, 아, 마지막에 아, 자, 자세 줄 놓으세요. 줄 놓으세요. 예, 예. 자, 가만히 있어요. 예, 대경동문회는 뭐 대충 해도 이깁니다. 예, 줄 놓으세요. 자, 이리 오시고. 자, 우리 경상북도 박충근 체육진흥과장님이 준비 시작해 주시겠습니다.
예, 저 매전중학교 사 년 박충근입니다. 예. 하여튼 매아파트 향년 매전동문회 체육대회 올 하루 즐겁게 보내시고 제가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준비. 자, 움직이지 마시고 가만히 계세요. 준비, 시작!
이게 와이카노. 자, 자, 잠시만요. 여기 부경동문회는 이 빨간 티 없는 사람이 왜 들어갔어요? 국회 회장님, 오늘 제 이십만 원 나갔습니다. 예. 뭐, 십만 원씩 걸어붙더만. 자, 우리 이성희 회장님한테 메달 전달하고. 자, 대경동문회는 어디 갔습니까? 자, 그러면 저기 가면은 우리 저 어, 이영미, 이영미 의원께서 사무국장님한테 전체 주십시오. 한 개씩 주지 마시고. 자, 축하드립니다. 메달 걸어주시고. 예. 잘 있거라 부산. 또다시 찾아오마 불쌍한 한국이야.
최고다. 하여튼 우리나라 사람이 돈 내기 가면 막 출동살동 해버리니까 축하드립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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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등은 휴지 삼십 물 하나씩.